자, 기출예제 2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That's because she didn't control for any other factors that could be related to both vitamin C and colds라고 되어 있네요. 왜냐하면 그녀는 다른 요소들을 통제하지 않았다. 관련이 있을 수 있는 비타민 C와 감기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타민 C하고 감기와의 상관관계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뭔가 앞에 있는 이 부분, 이 문장 앞에 있는 부분에서는, 이 앞에 있는 부분에서는 이 비타민과 감기 상관관계에 대한 어떤 실험 얘기가 나왔을 거고 잘못된 실험, 실험의 결과가 잘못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내용이 나오겠죠. 한번 지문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When researchers find that two variables are related, they often automatically leap to the conclusion that those two variables have cause and effect relationship. 자, 연구가들이 발견을 할 때 두 가지 변수가 관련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 때 혹은 발견할 때 그들은, 즉 연구가들은 종종 자동적으로 속단을 해버린다. 그 두 가지 변수가 원인과 결과 관계에 있다고. 뭔가 잘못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 있는 거죠. 예를 들어, for example, suppose a researcher found that people who took vitamin C every day reported having fewer colds than people who didn't. 자, 앞에 있는 내용이 주제이잖아요. 그리고서 for example 해가지고 여기서 주제에 대한 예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바로 연결이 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해보자. 어떤 연구원이 그 비타민 C를 매일 먹는, 매일 섭취하는 사람들이 보고되었다고, 더 감기에 적게 걸린다는 것을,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 즉 비타민 C를 먹지 않는 사람보다 감기에 더 적게 걸린다는 결과를 도출해냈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제가 예시된 거죠. 뭐요? 비타민 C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감기는 줄어든다. 감기에 걸릴 확률은 줄어든다. 이런 내용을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Upon finding these results, 자, 이러한 결과를 찾은 후에 그녀는 she wrote a paper saying vitamin C prevents cold using this data as evidence. 자, 요 앞에 있는 내용, 즉 비타민 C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감기는 적게 걸린다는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그녀는 보고서를 혹은 연구 논문을 작성하기를 비타민 C가 감기를 예방한다고 이 데이터를 증거로 삼았다는 얘기죠. 앞에 있는 내용이 전체적으로 잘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Now 이제 그것이 사실일지 모르지만 that vitamin C does prevent cold. 어떤 게요? 비타민 C가 감기를 예방한다는 것이 사실일지 모르지만 this researcher study can't claim that. 이 연구가는, 이 연구원 혹은 과학자들은 그것을 그렇게 주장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타민 C 섭취의 증가가 감기를 감소시킨다고 하는 것을 이 상황만으로는 사실로 주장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people who took vitamin C every day may be more health conscious overall. 자, 여기서 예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가 어떤 글의 흐름의 단절을 보이고 있는 지점이란 말이죠. 비타민 C를 많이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감기 걸릴 확률은 작아진다고 하는데 <coughs> 4번부터는 비타민 C를 섭취하는 사람들의 생활 패턴에 대한 구체적인 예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글의 내용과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럼 4번에다 주어진 문장을 한번 넣어볼게요. 왜냐하면 즉 비타민 C와 감기와의 이 반비례 상관관계가 성립할 수 없는 이유가 왜냐하면 그녀는, 즉 그 과학자는, 연구원은 다른 많은 요소들을 감안하지 않았다, 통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비타민 C와 감기와 관련이 되는 내용. 그렇죠? 다른 요소들. 그 다른 요소들이 뭡니까? 비타민 C를 매일 섭취하는 사람이 건강을 의식하는 사람, 그리고 항상 손을 씻는 사람, 그리고 더 운동을 잘하는 사람일 수 있다는 이 다른 요소들을 그것들을 감안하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글이죠. 다시 말해서 비타민 C와 감기와의 상관관계 이외에 다른 요소들, 그 피실험자가 운동을 해왔는지, 건강을 더 의식하고 있는 사람인지 그런 요소들도 검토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비타민 C를 먹지 않아도 이 사람은 건강을 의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감기 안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하여 4번에서 논리적인 비약이 발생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을 삽입해 보면 글의 흐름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계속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until you do a controlled experiment, 이렇게 통제된 실험을 하기 전까지는 you cannot make a cause and effect conclusion based on relationship you find. 당신이 찾은 그 관계에 근거해서 인과관계 결론을 내릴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해되셨죠? 네.